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유피로지스라는 회사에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실질적인 책임을 맡고 계신 홍성민 어, 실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넓게 보이는 굉장히 큰 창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제 방문하면서 어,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이제 입고를 하고 또 출고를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들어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피로지스이고요. 저희는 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약 한 팔 년 정도 된, 예, 회사입니다. 어, 저희는 이제 비투씨 전문 기업이고요. 온라인 시장에서 플랫폼 통해서 고객들이 주문한 내용을 가지고 저희 업체 입점해 있는 화주사들의 제품을 가지고 뭐 패킹 해가지고 택배 배송을 통해서 출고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 프로그램인 더블유엠에스 창고 관련, 창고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고객사의 제품을, 어, 입고 관리, 재고 관리, 출고 관리, 배송 관리, 운송 관리까지 다 한 번에 다 확인할 수 있는 더블유엠에스 시스템을 가지고, 어, 실시간으로, 예, 고객사와 저희, 어, 물류창고에서 실시간으로 확인될 수 있는 시스템 있습니다. 네. 제 온라인 시장은 한 이천 년대부터 뭐 지마켓이나 이런 마켓을 통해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고, 뭐 더욱이 다 아시다시피 뭐 작년부터 코로나 이슈로 해서 어, 더욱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로는, 어, 저희도 뭐 갑작스럽게 받아들인 분위기라서, 어, 매일매일 뭐 바쁜 물량을 처리하느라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이걸 바탕으로 해서 더 많은 플랫폼들이 형성되면서 온라인 시장은 굉장히 늘어날 거고, 그에 따라서 쓰리피엘 업무나 이런 물류창고 업무는 계속적으로, 어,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플랫폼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판매 채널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물류창고도 예전에는 다 사람이 도수로 진행했던 업무들인데, 뭐 현재는 뭐 시스템화 다 돼서 기계가 다 하고, 심지어 로봇, 에이아이 뭐가 다 접목되면서 이제는 더 많은 물량을 짧은 시간 내에 소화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작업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는 더 많은 기술과 시스템이 개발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뭐, 어, 저희 같은 쓰리피엘, 뭐 투피엘, 뭐 자사물류 등 모든 업체들이 뭐 투자도 아끼지 않을 것 같고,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더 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희망이 있는, 어, 업무 분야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오시면 제일 처음부터 다 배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이해도나 뭐 이런 어, 안전에 관련된, 여기도 뭐 지게차도 움직여야 되고 대형 컨테이너나 뭐 십일 톤 큰 차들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도 좀 미리 좀 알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뭐 쉽게 얘기해서 뭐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몸만 쓰겠다고 오는 것보다는 차에 대한 기준이나 팔레트에 대한 뭐 적치량이나 아니면 로케이션에 대한 이해도나 뭐 발주 관련 뭐 이런 부분에 아주 기본적인 걸 배우기는 하지만 그래도 알고 접근하는 거랑 모르고 새로 하는 거랑은 틀리니까 이해도가 습득력이 완전히 틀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류관리사가 있든지 물류 관련 종사 학과를 졸업하신 학생들이 조금 더, 어, 습득력도 빠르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물류창고 시작되는 곳이고요. 이렇게 뭐 로케이션으로 이렇게 rack으로 설치해서 쭉 관리가 되고 있고요. 어, 보시면 이제 지금 뭐 구조상을 설명드리자면 이 앞쪽 라인으로는 천막 뒤로 해가지고 반품장입니다. 그래서 고객 반품해 들어온 것들을 양품화하는 과정을 작업을 진행하는 곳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이제 홈쇼핑 출고를 하기 위해서 선 작업을 하고 자동 테이핑기를 가지고 마무리하는 작업인데, 현재는 지금 선 작업을 우선으로 먼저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쭉 가시면은 저희 rack은 한 삼천오백 개 정도 rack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창고 같은 경우는 저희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채워져 있어서, 어, 뭐 이제 추가적으로 더 창고를 더 알아봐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이제 화주사 물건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뭐 사무공간 포함해서 약 천오백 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rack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천오백 개 정도가 있고, 밖에, 어, 컨테이너 작업을 할 수 있는 러-, 레벨러도 세 군데가 있고, 뭐 화물차를 그 입곳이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어, 도크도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안으로 가시면 이렇게 rack을 따라 쭉 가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고객사 제품들이 쭉 보관하는 곳인데요. 어, 저희는 한, 지금 현재는 한 거의 한 삼십여 개 업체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군 제품들이 좀 많은 편이고, 나아가서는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예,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제품은 뭐 아까 말씀드린 화장품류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어, 그다음에 건강식 관련된 건강기능식품 이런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직접 자사몰도 있지만은 그런 게 물량이나 이런 부분에 창고도 얻어야 되고 인력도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한 비용이 발생하는 건데, 차라리 저희 쪽으로 물류 대행을 다 맡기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입고 관리, 재고 관리, 출고 관리까지 저희가 모든 쓰리피엘 업무를 물류 대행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
그거는 이제 화재 보험이 창고 관련된 화재 보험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에 대한 손실에 대한 보험은 각 화주사별로 개별로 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에 똑같은 물건을 여기다 하단에 내려놓고 직접 피킹할 수 있게끔, 사람 손이 닿을 수 있게끔 위치하고 있는 거고, 위로는 이제 여기 아래 물건이 다 떨어지면 위로 할당이 되게끔 전산 처리가 되어 있어서 보충존에서 피킹 존으로 내려오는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천 개일 때 한 개 정도의 망실은 로스 비중을 두고 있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엄청 낮은 수치라고 들었는데
그렇죠. 예. 뭐, 천 개를 고객한테 보내면 한 건 정도의 이제 로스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시스템 아무리 잘 되고 있다 해도 그건 사람 손이 마무리를 하는 과정에 생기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떨어뜨릴 수도 있고 포장 중에 뭐 배송 중에 파손이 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의 로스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회사가 다른 업체에 비해서 더 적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저희는 예, 물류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은 어, 자부심이 있고요.
자체적으로.
그런 부분 자부심이 있는데 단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국에는 사람이 마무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휴먼 로스니까 그런 부분은 어쩔 수가 없다라고 이제 감안하고 있는 거죠. 예. 신발 업체도 있고 다양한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은 게 화장품군의 제품들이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아, 이쪽이 이제 창고 안쪽으로 있는 이곳이 어, 당일 당일 출고하고 있는 출고존입니다. 네. 고객 개인 정보가 들어있는 송장을 스캔을 하고 이 정보에 대한 기록이 나오면은 이 맞게 피킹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검수 단계를 찍게 됩니다. 네. 검수가 마무리된 제품은 포장존으로 이동을 하고요. 포장존으로 이동을 해서 송장하고 물건을 대입해서 확인해서 출력을 하, 아, 포장을 하고 있고, 완료된 건 송장을 부착을 해서 송장을 부착해서 이쪽에다가 팔레트 적치를 하고, 팔레트 적치가 완료된 건은 어, 택배사 차량을 이용해서 당일 당일 출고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저쪽에 있는 저런 카메라 통해서 고객 정보와 제품이 맞게 들어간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개별 검수를 하기 위해서 저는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접사 카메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저희가 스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기준으로 카메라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스캔이 완료가 되면, 포장이 완료가 되면은 그 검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부터 추적해서 씨씨티비를 보면은 송장 정보하고 제품 정보를 가지고 찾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누락이 됐으면 그때 확인할 수가 있고, 근데 혹시 요즘 많은 뭐 black consumer 이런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그때 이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거죠. 네. 자, 이곳은 그 창고 이 층에 있는 별실인데요. 이곳은 이제 좀 먼지나 이런 거에 민감한 제품들을 보관해서 출고할 수 있게끔 하는 어 약간 항균실 개념으로 쓰고 있는 창고입니다. 그래서 뭐 제품군은 뭐 속옷이나 아니면 뭐 업체 중에는 가발 업체도 좀 있고요. 이제 고가의 좀 뭐 이렇게 액세서리류 뭐 그런 뭐 그리고 뭐 소, 뭐 소량으로 다품종을 보관해야 되는 경우의 제품군들을 이쪽에서 보관하고 일부는 출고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선반내으로 이렇게 로케이션을 관리를 하고 있고요.